안녕하십니까? 이번 예제는 폭발 장면을 만드는 예제입니다. 자, 맨 먼저 파일 new를 클릭하시고요. 어, 단위를 픽셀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칠백, 넓이 칠백, 높이 칠백 입력하시고요. 해상도 resolution은 칠십이 픽셀 per 인치를 에, 만들고요. 알지비 칼라 모드 팔 비트 white OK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자, 그리고 자는 필요 없으니까 컨트롤 R 눌러서 없앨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음, 흰색으로 만들어졌는데 컨트롤 I 키를 눌러서 어, 색상을 어, 역상시킵니다. 컨트롤 I입니다. 반대색으로 만드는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marquee tool을 누른 상태에서 네 개가 펼쳐지면 <clears throat> 두 번째인 Elliptical Marquee Tool 지정하시고요. 동그라미 첫 번째 누르고요. Feather 값을 삼십삼 엔터 칩니다. Feather 값을 삼십삼 주고 엔터 치고요. Anti-alias 체크, Normal 확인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크게 원을 만들어 줍니다. 이때 <clears throat> 디폴트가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앞에는 검정색, 뒤에는 흰색이 돼야 되고요. 어, 확인했습니다. 필터, Render, Cloud를 눌러서 어, 이렇게 흑백의 구름이 끼게 만들어줍니다. 자, Select 없애주고요. 컨트롤 D 눌러서 없애겠습니다. Select 없어졌고요. 자, 이번엔 좀 더 크게, 아까보다 좀 더 크게 원을 만들어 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시 필터, Render에 Cloud 누르면 의미가 없고요. 그 밑에 있는 Difference Cloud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흰색 구름이 어두운 부분에 좀 더 많이 생깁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구름을 음, 서로 엇갈리게 이렇게 Difference Cloud를 해주고요. Select, Deselect 해줍니다. 컨트롤 D 누르겠습니다. 끝났으면 Move Tool 누르는 게 안전하고요. Image Adjustment Variation을 눌러줍니다. 자, 이때 에, Variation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누를 때마다 오리지널을 누르고 초기화 시켜놓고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Midtone에 자, 크기 밝게 단계를 세 단계로 구분하는데요. 어, 포토샵은 아주 밝은 데를 어, 하이라이트, 어두운 데는 shadow, 중간을 midtone이라고 했습니다. Midtone에 노란색과 붉은색 두 번씩 눌러서 적용시킬 거예요. Midtone에. 그래서 midtone을 지정하고요. 그 다음에 노란색 한 번, 빨간색 한 번, 다시 한번 노란색 한 번, 빨간색 한 번 눌러서 총 두 번씩 적용을 시켰어요. 오케이 눌러서 빠져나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중간 톤에 노란색과 붉은색이 적용이 된 상태고요. 자, 이때 만족하지 마시고 어, 채도 값을 높이기 위해서 Image Adjustment Brightness Contrast 명령을 눌러서요. 자, 여기서 대화 상자가 나오면 brightness를 살짝 올려주고요. Contrast 값을 많이 좀 올려줍니다. 자, 오케이 하면 이렇게 채도 값이 살면서 톤이 분명해지죠. 여기까지가 완성입니다.